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, 내가 하나님께 사랑한다 말할 때, 내가 하나님의 품에 꼭 안길 때, 하나님 나 때문에 기뻐하시죠. 하나님 나 때문에 행복하시죠. 늘 언제나 하나님 품에 안겨요. 늘 가까이 하나님 곁에 있어요. 늘 언제나 하나님 품에 안겨요. 늘 가까이 하나님 곁에 있어요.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, 내가 하나님께 사랑한다 말할 때, 내가 하나님의 품에 꼭 안길 때, 하나님 나 때문에 기뻐하시죠. 하나님 나 때문에 행복하시죠. 늘 언제나 하나님 품에 안겨요. 늘 가까이 하나님 곁에 있어요. 늘 언제나 하나님 품에 안겨요. 늘 가까이 하나님 곁에 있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따라왕이에요. 우리 친구들, 만약에 나에게 내일을 내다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될까요? 내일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나는 미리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? 아마도 우리가 흔히 아는 걱정과 근심, 염려 등을 할 필요 없겠죠. 예를 들어서 내일이 중요한 시험이에요. 그 시험 때문에 나는 항상 걱정하겠죠. 그러나 나에게 내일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. 좀 더 확장해서 만약에 내가 1년, 10년, 50년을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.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해서 대책을 세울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러나 이건 만약이죠. 우리의 현실은 어때요? 한치의 앞도 알 수 없는 연약한 게 바로 우리들이잖아요. 그러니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해서 자꾸만 근심과 걱정 또는 염려를 하게 되죠. 여기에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염려와 근심, 걱정을 강력하게 물리칠 수 있는 최고의 무기가 있는데요. 그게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요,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의 해독제와 같은 거예요. 우리 안에 자꾸만 염려와 근심, 걱정과 같은 독소가 쌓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녹아져 없어지거든요. 이 기도가 모든 근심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해독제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요, 우리를 그의 생명으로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늘 가까이 하시기 때문이에요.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니 우리가 그 무엇을 걱정하고 근심할 필요가 있겠어요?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말이죠. 두 번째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지각보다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.
사람은 앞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요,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분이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또 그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좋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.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기도할 때는 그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니 우리가 더 이상 근심과 걱정과 염려할 필요가 없겠죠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께서 평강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. 마치 상상해보면 하나님의 천사와 군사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보초를 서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세상의 그 어떤 근심과 걱정과 염려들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침투해 들어올 수 있겠어요? 감히 하나님의 천사와 군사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는데 말이죠. 절대 들어올 수 없겠죠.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하고 그 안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처럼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때로는 우리를 불쑥불쑥 우리 안에 들어오고 우리를 자꾸만 불안하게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죠. 모든 것보다 뛰어나신 하나님께서, 모든 지각보다 뛰어나신 하나님께서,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기잖아요. 그러니 우리는 그 염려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힘씀으로 모든 것들을 돌파해야 되겠죠. 사랑하는 친구들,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쓴 바울은요, 현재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였어요. 자신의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간 것이 아니고요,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갔거든요. 감옥에 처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? 앞으로 그에게 어떤 형이 내릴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 그 안에서 가장 많은 단어를 쓴 거는 기쁨이었어요. 아니, 어떻게 지금의 현실이 감옥에 갇혀있는 그가 그 편지 가운데는 기쁨을 가장 많이 쓸 수 있었을까? 이유는 단 하나죠. 그 감옥에 있더라도 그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예요.
날마다 평강의 하나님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그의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염려들이 다 사라지고 그 안에 기쁨과 감사함이 충만했던 거죠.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, 혹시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나만 알고 있는 끙끙 앓고 있는 어찌할 바를 몰라서 발만 동동거리고 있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거리가 있나요? 여러분, 그 염려거리 안에서 내 생각과 마음을 모조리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아뢰세요. 그리하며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과 또 그 삶을 인도하신다는 강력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거예요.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기쁨과 감사함에 충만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우리 기도하기를 힘써요. 안녕.